에베소서 1장 14절 말씀을 통해서 기업의 보증이라는 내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예수 천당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clears throat> 예수 천당이라는 설교를 어느 교회에서 목사님이 부임했는데 1년 계속 설교를 했답니다. 그러니까 장로님들도 성도들도 왜 다른 설교를 안 하시고 그 설교만 하시냐고 불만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목사님이 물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 천당 믿고 있습니까? 예수 천당이 무슨 의미인지 알고 있습니까? 라고 되묻자 그들이 그 의미도 그 내용도 제대로 알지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이 왜 예수 천당을 외쳤는가 깊이 생각하고 그것을 올바로 깨우친 1년 뒤에 이제 다른 설교를 했다고 합니다. 사실 예수 천당이라는 이 말로 우리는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오늘 이 말씀만 듣고 돌아가셔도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 천당이 되어야 하면은, 되려고 하면은 예수님과 천당이 관계 있으니 우리도 예수님과 관계 있어야 되지요. 예수 믿고 천당 가려면 우리에게 믿음이 있어야 되지요. 그러면 믿음이 무엇인지 알아야 될 것 아닙니까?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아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천당에 가고 천국에 가겠습니까? 믿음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했지요. 믿음은 은혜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것이라고 했지요. 그러면 믿음이 무엇이고 은혜가 무엇이고 선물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시길래 그분을 믿으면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는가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시지요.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리스도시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는 메시아라는 뜻입니다. 메시아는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그리스도, 메시아, 구원자라는 뜻을 예수님과 연결시켜서 생각하고 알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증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야 할 천당, 천국이 어떤 곳인지 알아야 될 것 아닙니까? 천국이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통치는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다면, 말씀을 듣지 않는다면 스스로 속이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방금 찬송했던 찬송가 538장에 죄짐을 지고서 고나거든, 정결하게 되기를 원하거든, 신실한 친구를 원하거든, 즐거운 찬송을 하려거든, 새 사람 되기 원하거든, 생명수 마시기 원하거든, 내 마음의 평안을 원하거든, 평안한 복지 그 나라에 가기를 원하거든 뭘 하라고요? 구주를 영접하라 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어야 되죠. 그죠? 알아야 되죠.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는가 알아야 영접할 것 아닙니까? 그리고 그 십자가가 왜 우리에게 죄사함의 능력과 힘이 되는 걸 알아야 될 것 아닙니까? 그리고 왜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십자가를 지셨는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전제로 우리가 얼마만큼의 죄인이길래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수밖에 없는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건 모르고, 그리고 죄인인 우리를 언제든지 이용하고 우리를 삼키려고 하는 사탄 마귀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하나님 은혜가 은혜다워지는 것입니다. 그것도 모르니 어떻게 우리가 예수 천당에 합당한 사람이 되겠습니까? 그리고 거기에 합당하기 위해서 우리를 어떤 약속을 주셨다 그랬습니까? 성령님으로 도장을 찍어주셨다. 인치셨다고 하잖아요. 도장을 찍었다는 뜻이 뭐라고 했습니까? 세 가지로 말씀드렸죠. 그거는 지난주 말씀드렸으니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예수 성령님으로 우리를 도장 찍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두가 하나 되고 통일되는 그날, 하나님의 계획이 완성되는 그날을 우리에게 미리 맛보여주기 위해서 이 땅에서도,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 교회 속에서도, 우리 가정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증거가 우리가 예배로 나온 것이요, 말씀을 간절한 마음으로 듣는 그것이 증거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의 보증이고 계약금이 되시고 처음 익은 열매로 합당하다고 우리를 인쳐주심으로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도 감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행기 사고로 많은 사람이 죽거나 어떤 우리가 원하지 않았던, 본인이 원하지 않았던 갑작스러운 일이 일어났을 때 그리스도인들은 울고 울고 난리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귀하게 보시고 데려가셨구나. 나도 준비해야지. 나도 감사해야지. 그런 것이 있어야 되는데 믿음 없는 사람처럼 울고 불고 우리 어머니, 내 자식, 내 새끼 어떻게 되었다고. 그거는 믿음 없는 행위입니다. 물론 인간적으로야 섭섭하고 인간적으로야 아픔이 있지만 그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신 이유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떤 일이 우리 앞에 벌어지든지 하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순간순간마다 특히 예배 자리에 나올 때마다 하늘나라의 맛을 경험하는 귀한 자리가 되어야 하고, 그러한 마음으로 예배에 나와야 합니다. 그러한 심령이 바로 성령님의 인친 사람인 것이죠. 그냥 시간 왔다가 가는 것. 도대체 누구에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예배 자리에 나와서 올바른 말씀을 듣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예수님과 사귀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개인 개인이 모여서 말씀으로 교제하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바로 하나님 나라 맛보는 체험의 길이 우리에게 열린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그 심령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 심령을 통해서 말씀을 나누고 그 나눈 말씀이 열매가 되어서 또 다시 자기에게로 돌아오는 귀한 믿음의 역사, 성도의 교제가 우리 안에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말씀을 공부해야 합니다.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오늘 에베소서 1장 14절에서 읽었던 기업의 보증, 기업이 무엇입니까? 생각해야 되죠. 하늘나라지요. 보증이 무엇입니까? 성령님이죠. 그러면 성령님이 누구신가 알아야 되죠. 성령님은 어떤 분이라고 했습니까? 예수님의 영광 나타내시려고 하시는 분이지요. 그리고 예수님께로부터 들은 말씀을 우리로 하여금 생각나게 하시겠다 하는 그런 성령님의 역사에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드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귀를 막고 마음을 막는다면, 우리가 예배를 준비하지 않고 그냥 나온다면 우리는 그냥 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듣는 말씀은 사람의 말에 지나는 것이 아닙니다. 진리입니다. 진리는 생명이고 생명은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입니다. 그 생명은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줍니다. 놀라운 위로를 줍니다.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과 감사를 줍니다. 그리고 누구도 알 수 없는 찬송을 우리 입으로 터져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것으로 인쳐주신 것, 도장 찍어주신 것은 무엇의 증거입니까? 바로 임마누엘의 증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태어날 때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의 이름이 자기 백성을 자기 죄에서 구원할 자인데 그의 이름을 뭐라고요? 임마누엘이라 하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신다. 그런 뜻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그 하나님, 그 예수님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그 말씀이 진리 성령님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신 그 역사가 우리의 지금 마음과 생각에 역사할 때 임마누엘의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섬기고 따르는 사람에게 예수님이 어떤 은혜를 주시겠다고 했습니까? 요한복음 12장 26절에서 나 있는 곳에 함께 있겠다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겠다. 어떤 사람에게요? 자기를 예수님을 섬기고 따르는 사람. 이것이 성경의 진리인 것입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기회를 여기에서도 주신 것입니다. 진리와 함께 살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지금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 채 살아간다면 우리는 헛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예수 천당, 천당, 천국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것이 천국 아닙니까? 예수님과 하나 되는 것이 천국 아닙니까? 성령 하나님이 지금 말씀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 속에 영원히 계시겠다는 그 약속이 영원히 이어지는 것이 천국 아닙니까? 그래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이 천국인데, 지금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과 생각 가운데 떨어지고 주장되어진다면 여기서 우리는 천국의 현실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한 아멘이 있어야 되고 감사가 있어야 되고 기쁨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기쁨이 없다면 하나님 기쁨을 알게 해주십시오. 느끼게 해주십시오. 누리게 해주십시오. 기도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 이제 이 땅에서 33년을 살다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계신 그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그분의 통치를 현실로 수용하는 그 순종이 우리에게 나타날 때 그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그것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알게 해달라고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님의 내주하심으로 하나님의 언약이 실현된 것입니다. 그 언약이 무엇입니까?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어떻게 해요? 내가 너에게 새 영을 주고 새 마음을 줘서 너희 마음속에 내 법을 두겠다. 그 법이 무엇입니까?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의 역사라고 하니까 뭐 방언이나 하고 여러 가지 은사에 치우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진리의 말씀에 근거되어야 한다 그랬죠. 예언에 대해 말씀드릴 때도 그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는 그 약속의 성취가 지금 이 시간 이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에게, 말씀을 간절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우리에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찬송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3절에서 4절 말씀 우리 앞에 보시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21장 3절 자, 읽겠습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그들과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아멘. 여기 보십시오. 함께한다, 함께한다, 함께한다. 여기가 어디라고요? 천국입니다. 여기가 어디라고요? 지금 예배하는 이 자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신앙생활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 되려고 지금 믿음의 길, 환난의 길, 고난의 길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 길이 어떤 길이라고요? 눈물이 있는 길. 어떤 눈물요? 모든 눈물. 우리는 모든 눈물을 흘려야 합니다. 나는 눈물 흘리기 싫은데요. 그러면 안 믿으면 됩니다. 우리는 모든 눈물을 기꺼이 흘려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는 뭐가 없다고요? 죽음이 없습니다.
애통도 없습니다. 왜 애통할까요? 힘드니까, 억울하니까 애통하는 거 아닙니까? 왜 곡합니까? 힘드니까요. 견디고 싶으니까요. 왜 아픕니까? 시간 때문에, 공간 때문에, 먹는 것 때문에, 자기 욕심 때문에, 스트레스 때문에 아픈 것이죠. 그런데 이런 것들이 어떻게 해요? 다시 있지 아니한다. 언제요? 하나님이 함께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할 때, 말씀이 우리와 함께할 때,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할 때 이 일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현실을 이 땅에서 경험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도대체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무엇이 아쉽겠습니까? 내 자녀 좀 안 되고, 내 먹고 사는 일 좀 힘들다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믿음을 저버릴 수 있습니까? 내 마음에 좀 안 되는 일이 있다고 예배를 등한시하거나 말씀을 듣는 것을 등한시할 수 있습니까? 없다는 거죠. 역사의 결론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완성되어 갈 것입니다. 조금씩 조금씩. 그리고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아버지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 각자의 육신의 아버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물론 우리에게 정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우리를 키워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실 수도 있지만 대부분 상처와 아픔을 준 아버지가 많습니다. 왜요? 그 아버지가 하늘의 아버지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몰랐으니 우리에게 아픔을 주고 힘들고 어렵게 할 수밖에 없었고, 또 인간적으로 잘해준다고 잘해준다고 했지만 부족할 수밖에 없었던 것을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아는 사람으로서 육신의 아버지가 아니라 하늘의 아버지를 우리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시편에 있는 그 모든 눈물을 거두어 가시고, 시편에 있는 모든 그 약속을 우리의 것이고, 성경에 있는 모든 약속이 우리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즉 여기 있는 한 사람을 위해서 성경이 기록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연구 안 하고 공부 안 하고 묵상 안 하고 가까이 안 한다고요? 큰일 날 소리. 하나님의 위대한 경륜은 태초부터, 시간이 있기 전부터 지금까지 흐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내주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님이 지옥 갈 수 없으니까 우리도 지옥 못 가는 겁니다. 왜요?
우리를 하나님의 것으로 인쳐주시고 예수님의 것으로 인쳐주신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는데, 우리가 지옥에 가면 성령님이 지옥에 가야 되는데 지옥에 갈 수가 있습니까? 없죠. 성령님 때문에라도 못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성령님의 인치심에 합당한 삶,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예수님을 섬기고 따르는 것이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지요. 이것이 알파요 오메가입니다. 성경에. 하나님의 함께 하심의 결과 어떻게 됩니까? 4절 보십시오. 모든 개인적인 모든 슬픔, 눈물들이 다 없어져 버렸죠. 그죠? 눈물, 사망, 애통, 곡하는 것, 아픈 것. 다섯 가지죠. 다섯 가지. 은혜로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모든 고통의 근원이 제거되고 우리를 위로하시는 것입니다. 그동안 고생했다. 내 아들아, 내 딸아, 수고했다. 믿음 지키느라고, 그 귀한 믿음 지키느라고 고생하시는, 이제 나와 함께 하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죄의 결과로 인한 아담과 하와의 타락으로 인하여 불순종으로 인하여 겪게 되는 모든 부정적인 경험, 사망의 증상들을 다 겪어야 합니다. 그 속에는 모든 눈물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모든 것을 이겨냈을 때 우리는 에덴에서 시작되었던, 물론 완전한 것은 아니었지만 거기서 시작된 하나님과 인간의 친밀한 교제, 아담을 부르시고 아담이 응답하는 그 회복에, 거기에다가 죄가 없는, 거기에다가 생명수 열매를 따먹은 영생하는 자로서의 친밀한 교제를 회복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타락한 우리에게 구약 성경에 보면 성막을 지어서 그 속에 내가 너희를 향한 구원의 계획이 어떤 것인가를 알려주시고, 성전에도 마찬가지죠. 성전 구석구석마다 하나님의 섭리를 숨겨주시고, 그리고 제한적으로 자기 종들에게 임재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 주시고, 이제 모든 날 마지막 날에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어요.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 죄를 위하여 죽기까지 순종하러 오신 그 예수님의 성육신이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의 최고점인 것입니다.
그 정점에 성령님이 예수 이름으로 오셔서 우리를 그분의 것으로 인쳐주시고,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뭐요? 기업의 보증이 되게 하신다. 하늘나라. 하늘나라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것이니까 우리가 하나님 나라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단순히 우리가 가는 어느 장소도 포함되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말씀이 나오고 위로가 나오고 섬김이 나오고 봉사가 나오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새 예루살렘인 것입니다. 완전하고 영구적인 회복을 계시록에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하늘나라에 가면은 어떤 매개체도 상징물도 필요 없습니다. 어떤 가림막도 중보자도 필요 없습니다. 왜요? 여기 보시면 처음 것이 다 지나갔기 때문입니다. 이제 필요 없습니다. 부부관계도 필요 없습니다. 가족도 필요 없습니다. 부활 때는 우리가 어떻게 된다고요? 예수님 말씀하셨죠. 다 천사같이 된다고요. 1대1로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것입니다. 즉, 이 땅에 있었던 모든 인간관계, 모든 세상과의 관계가 새롭게 정립되는 것입니다. 해치거나 상함이 없다고 그랬죠. 이사야서에 어린 양이 소와, 그죠? 뱀이 어린 양의 독사의 굴에. 그건 무엇입니까? 해함이 없다. 서로 섬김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그의 백성, 얼굴과 얼굴을 대하며 교제가 온전히 성취될 것입니다. 성경에서 증거하는 구속의 역사의 최종 목적, 최종 완성지가 바로 하늘나라 기업 위의 보증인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인치신 이유가 세상 그 어떤 것으로 인치는 것이 아니죠. 나는 너에게 돈 10억 주면은 내 것이다. 내가 너에게 100억 주면 내 것이다. 아니면 뭐 모델처럼 이뻐야 내 것이다. 아니면은 뭐 맛있는 거 몇 년 동안 먹어야 내 것이다. 아니죠. 성령님으로 인치신 것. 예배가 사모하고 예배가 간절히 사모되어지고 말씀이 듣고 싶고 귀한 성도님들 만나고 싶고 하는 그 모습들이, 그 흔적들이 바로 성령님의 인치심의 증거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아멘과 감사와 기쁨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풍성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기업이 보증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것으로 속량하시고 그리하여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시겠다는 이 놀라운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성취되게 하시고 그 성취의 증거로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성령님으로 도장 찍어 인쳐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 천당, 예수를 믿음으로 예수님을 섬기고 예수님을 따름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짐으로 예수 천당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죽어서 가는 천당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그 천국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든 비밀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감추어져 있고 진리의 말씀에 감추어져 있사오니 그 말씀 가까이 하여 참된 위로와 참된 기쁨과 참된 감사와 참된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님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